동기부여 삼육오 가족의 희생으로 우뚝 선 이강인. 이천십구 년 유이십 월드컵 결승전을 앞두고 이강인은 부모님도 누나들도 저 때문에 희생해 주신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있고 활약할 수 있는 것은 가족들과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덕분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온 가족이 이강인의 선수 생활을 위해 스페인으로 건너갔습니다. 이강인은 온사이드와의 인터뷰에서 부모님이 함께 계셔서 음식 적응 문제는 없다. 김치찌개, 된장찌개를 맛있게 끓여주신다. 제가 곰탕을 엄청 좋아해서 항상 해달라고 떼를 쓴다고 밝혔습니다. 이강인의 어머니는 아들이 매일 축구 일기를 쓰도록 해 자신의 실력을 정확하게 분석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강인의 아버지는 아들의 성장판을 자극하고 민첩성과 집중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이강인이 다섯 살 되는 해부터 오 년 동안 줄넘기 삼십 분, 야구 삼십 분, 태권도 한 시간의 트레이닝을 매일 시켰습니다. 이강인이 지금 축구로 성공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어머니, 아버지, 누나들의 헌신적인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희생에 보답하기 위한 이강인이 흘린 수많은 땀방울의 결과가 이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나이 이십이 세, 무궁무진한 이강인의 앞날에 하늘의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